오늘 말씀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이 결국 힘 있는 자들을 선동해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 전도 일행을 쫓아내버리고 말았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발에 티끌을 털어버리고 이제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도시로 떠나게 됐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이 참 비시디아 안디옥이 안타깝게 여겨졌어요. 바울이 좀 더 머물렀더라면, 바울과 바나바가 거기서 좀 더 복음을 더 전했더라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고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았을 텐데 스스로 자기가 받을 복을 차버리고 말았구나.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바울과 바나바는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들에게 미움을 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선동을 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내는 일을 당하면서 화가 날 수 있었겠어요. 분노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낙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기쁘게 여기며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뻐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오히려 제자들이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새로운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4장의 말씀 보니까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도시로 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다시 새로운 복음 전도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으로 새로운 도시로 향할 때는 분명히 계획이 있었을 텐데 무슨 이유 때문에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도시로 갔을까? 제가 궁금했어요. 그래서 주석을 찾아보고 또 성경학자들이 연구한 것을 찾아봤는데 특별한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도를 보니까 답이 나오더라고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출발한 사도 바울이 이고니온으로 간 이유는 다음 도시 가장 가깝고 큰 도시가 바로 이고니온이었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특별한 목적, 특별한 이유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어느 곳이든지 가겠다는 거예요. 어떤 지역이든 어떤 곳이든지 복음을 위해서 가겠다고 하는 이 바울과 바나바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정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험한 여정이었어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까지는 거리가 한 180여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동남쪽으로 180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데 이 가는 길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큰 먼 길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곳이 산을 넘어야 하는 곳이에요. 산을 넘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산을 몇 개를 넘냐? 학자들에 의하니까 30개 산을 넘는데요. 30개 산을 넘어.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으로부터 2000여 년 전입니다.
아무리 로마가 길을 잘 닦아놓고 길을 낸다 하더라도 그것도 산길, 산을 30km 넘는 길을 냈겠습니까? 그러니 그 길이 얼마나 험난하고 얼마나 그 여정이 어려웠겠습니까? 그런데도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주저하지 않고 그 길을 다 넘어서 이고니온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한 것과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한 것 다르지 않습니다. 아니, 처음부터 구브로 섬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의 버가를 거쳐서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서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이 여정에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똑같이 복음을 전했어요. 어느 곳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위치에 있는 도시든 상관하지 않고 동일한 복음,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를 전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오직 복음을 전하는 외에는 다른 관심을 두지 않고 복음을 전하겠다는 뜨거운 열정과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달려갔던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14장 1절에 보니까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여러분, 이 말씀 보니까 뭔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지난번 안디옥에서도 그렇고 지금 바울의 여정을 보면 다 그 지역에 가자마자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해요. 이것은 가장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 특별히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원했던 사도 바울의 열정과 함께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기가 더 유리했기 때문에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그런 사랑의 마음이 있었겠죠. 다르지 않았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이든지 이고니온이든지 어느 곳이든지 사도 바울은 동일한 마음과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여기에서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다. 여기서 함께라는 단어를 보면 물론 말 그대로 바울과 바나바와 일행들이 같이 갔어요. 함께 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함께라고 하는 단어 속에 놓친 단어가 있어요. 헬라 원어에 보면 좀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렇게 번역해야 됩니다. 그냥 같이가 아니라 평소와 같이, 이렇게 번역해야 돼요. 사도 바울이 이고니온에 간 것도 그냥 동행과 일행과 같이 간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평소와 같이 갔다. 왜 그러면 평소와 같이 갔다는 말 썼을까요? 이것은 바로 사도 바울의 복음을 전하는 모든 순간순간 그들의 믿음과 그들의 신앙과 열심과 또 그들의 사역이 변하지 않고 항상 동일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믿음의 길을 가는데, 신앙생활 하는데 여러분은 어떤 신앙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혹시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내 신앙이 어떠한지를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내가 예배 나오는 것, 기도하는 것, 섬기는 것, 이걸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 나를 평가해 주기를 원하죠. 그리고 좋은 평가 받기를 원합니다. 믿음 좋은 성도, 신앙생활 잘하는 그리스도인. 당연히 그런 마음과 욕심이 있어야겠죠. 그런데 정말 누가 주님 보실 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요, 누가 정말 주님이 원하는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성도입니까? 교회 올 때 최선을 다해서 주일을 성수하고 예배를 드리고 성전 필요한 곳에서 성전에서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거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교회 올 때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신앙인의 모습으로 오는데 교회 밖을 벗어나서는, 교회를 떠나서는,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여러분의 직장에서, 일터에서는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가장 싫어했던 사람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누구인가? 바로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주님이 싫어하셨어요. 마태복음 23장 27절로 28절 말씀 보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종교인들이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누구보다도 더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다른 사람보다도 더 하나님 말씀을 잘 아는 사람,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 성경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그들을 질책하시고 그들을 책망하셨습니까? 겉으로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누구보다도 믿음의 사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사람, 성경 말씀을 잘 아는 사람으로 보였을지 모르지만 실제 그들의 삶 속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그들의 삶의 모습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비판하시고 책망하신 것입니다. 외적으로는 가장 종교적이지만 겉으로는 가장 신앙적이지만 그들의 속사람은 전혀 믿음 없는 자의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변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잘못된 삶에서 벗어나기를 명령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5절로 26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겉과 속이 다른 그들의 모습을 주님은 질책, 책망하신 겁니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에 우리는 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겉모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속사람이 먼저 깨끗해지고 속사람이 먼저 온전한 믿음으로 채워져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신앙이 된다면 우리는 가짜 신앙인이에요. 껍데기 신앙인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한 신앙인 되지 마시고 제일 먼저 내가 먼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먼저 온전한 구원받은 성도로서 바로 서는 것이 우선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밖을 향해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섬기고 선교해야 되는 거예요.
겉에만 관심 갖는 사람은 속이 건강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속이 건강하지 못하면 숨길 것이 많습니다. 회칠한 무덤이 뭡니까? 겉에는 시체들이 썩어가고 있어요. 속에는 시체들이 썩어가고 있어요. 근데 겉에는 흰색으로 회칠을 다 해놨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하죠. 속에는 냄새나고 썩고 있는데 겉만 멀쩡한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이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스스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도 부담스럽죠. 전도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어디 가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말도 못하지 않습니까? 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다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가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듣고 들고 또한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을 듣고 믿지 않는 유대인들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들이 자기들만 안 믿으면 끝나는 것으로 그냥 그치면 좋을 텐데 자기들은 믿지 않으면서 오히려 이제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향해서 악한 감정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이 이유는 더 이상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을 향해서 좋은 마음을 가지고 호감을 가지고 있을 때 복음을 전하면 그나마 그래도 복음이 전해질 수 있고 복음을 들을 수 있는데, 이미 복음을 듣기도 전에 마음이 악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고 혹은 적대하는 마음, 사도 바울과 일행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다면 복음 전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는 그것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더 오래 머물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왜 그랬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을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힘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증거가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이 전해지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니까 사도 바울은 힘을 얻었어요. 인간적으로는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인간적으로는 포기하고 싶었어요. 해도 안 될 것 같고 복음 전할 수가 없는 상황 때문에 두렵고 불안하고 염려스럽겠지만 주님이 바울과 바나바 일행에게 말씀을 통해서 증거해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희와 동행한다라는 말씀을 주실 때에 바울은 힘을 얻어서 그곳에 오히려 더 오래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번에 동행 플러스를 시작하면서 사실 고민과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이 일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며 생각했습니다. 특별히 그것도 지난번보다 더 확대해서 이제는 더 많은 교회를 섬기려고 하다 보니까 예산도 훨씬 많이 들고 일도 훨씬 많은데 지금 이때 이것을 해야 되는가? 그러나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번에도 이 일을 통해서 꼭 필요한 사람, 꼭 누군가는 이번 동행 플러스 통해서 다시 새 은혜를 받고 힘을 받고 위로를 받고 다시 목회에서 자기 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꼭 우리가 필요한 분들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예산도 초과했어요. 그리고 은혜 가운데 다 일정을 잘 마쳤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영상 보고를 하면서 사실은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여러분들이 좋은 소식을 전해오면서 선후배들을 통해서 이렇게 귀한 일을 했다고 격려하면서 피드백이 오더라고요. 근데 괴산지방에 고사리 교회라고 있어요. 거기 유정환 목사님이 계신데 그 목사님이 이제 이 동행 플러스를 마치고 장보식 목사님에게 카톡을 보냈어요. 이제 제 전화를 모르니까 담당했던 장 목사님에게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장 목사님이 그 문자를 저한테 줬는데 제가 너무 감동이 돼서 너무 감사해서 오늘 설교 시간에 내가 그분이 보낸 글을 좀 읽어드려야 되겠다, 그렇게 준비를 했는데 마침 어제 같은 지방 괴산지방에 이정남 목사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지난번에 동행 플러스 하셨죠? 우리 지방에 고사리교회 목사님이 소식을 들어보니까 설교 중에 자기가 이 동행 플러스를 참석해서 너무나 큰 은혜를 받고 너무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았다고 하는 설교를 들었다고 꼭 목사님 보셨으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그분 설교 영상을 저한테 보냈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고 많이 울었어요. 아, 우리가 한 일이 이렇구나. 우리가 이 일 때문에 했구나. 이분들 때문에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를 읽어드리는 것보다 그분 설교에 그 동행 플러스에 관한 부분을 말씀한 게 있어서 그걸 잠깐 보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면식도 없는 충주 남부교회에서 충북 지역에 계신 서울감신 출신 미자립교회 목회자 가정들을 대상으로 저녁 식사를 대접해 주신 것인데요. 제가 이런 자리에 자주는 아니고 몇 번 가봐서 아는데요. 대개는 이런 방식입니다. 보통 교회에서 대상자들을 불러다가 성도님들께서 정성껏 준비해 주신 식사를 대접받거나 요즘에 바쁘니까 교회 대신에 큰 식당을 빌려서 한자리에 모여 식사를 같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갈 때 작은 선물을 주는 그런 방식이죠. 그런데 이번 경우는 저도 처음입니다. 일단 한 달 전부터 연락을 해서 명단을 다 파악하고요. 권역을 네 군데로 나눴어요. 청주, 오창, 제천, 충주 이렇게 네 군데로 나눠서 총 4일에 걸쳐서 각 지역의 대표적인 레스토랑을 예약해가지고 6시부터 8시까지 저녁에 오셔서 편하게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주문해서 먹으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아무거나. 자, 그렇게 충주의 레스토랑에 다녀왔습니다. 주차장에 차를 대고 올라갔는데 엘리베이터가 딱 열리자마자 그 교회 교역자들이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테이블로 저희들을 안내했습니다. 그 막 어쩔 줄 몰라야죠. 저희는 그 자리에 착석했습니다. 앉아서 보니까 고사리 교회 유정원 목사님 가정 그러면서 제 이름만 있는 게 아니라 애들 이름이 다 있어요. 앉아있는데 갑자기 저쪽에서 그 교회 담임 목사님 네 분과 장로님들 그리고 교역자분들이 다 와서는 며칠 뒤면은 크리스마스니까 케이크를 놓고 함께 캐롤을 부르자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laugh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를 불렀어요. 그리고는 아이들에게 각자 연령대 맞는 선물을 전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저에게는 한 분이 슬쩍 꽃다발을 건네시면서 이걸 사모님에게 드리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은 안 되고 가장 하고 싶은 말을 해서 통과를 해야만 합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 평생에 다시는 이런 기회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실은 제가 평생에 후회가 되는 게 20년 전에 프로포즈를 못했거든요. 여러분은 프로포즈 꼭 하세요. 생각하면서 그랬죠. 이제 사랑하는 내 아내 강지야, 나 살아줘서 고맙고 아이들 잘 키워줘서 고맙고 자기 자신보다 나를 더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아, 막 제 아내 울고 저도 막 그냥 글썽거리고 그러면서 이제 꽃을 딱 내밀었죠. 뭐 그렇게 해서 한 번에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음껏 편안하게 식사하라고 하면서 다들 저쪽으로 가셨는데 한 분이 남으셔가지고 저희 아이들에게 조용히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 교회 사모님이셨어요. 얘들아 잘 들어봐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사는 게 아니야. 너희 아빠가 사주시는 거야. 너희 아빠가 사주시는 거야. 너희 아빠는 그럴 자격이 있어. 너희 아빠는 대접받을 자격이 있어. 그런 훌륭한 아빠가 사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조용히 말해서 제가 자세히 못 들었어요. 정확한 워딩은 알지 모르는데 제 귀에 그렇게 들리더라고요. 저한테 자격이 있대요. 저한테 대접받을 자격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대접받. 제가요, 저는 이상적인 사람은 아닌데 전 이성적인 사람이에요. 전혀 막 그런 말에 막 감동받고 막 그러지 않아요, 저는. <laughs> 그런데 제가 그 말을 듣을 때 그 순간에 그 앞에서 내색은 안 했지만 정말 이제 펑펑 울고 싶었고 그냥 꾹꾹 참으면서 하여튼 그렇게 잘 차려진 음식을 마음껏 맛나게 먹고 나오는데 마지막까지 배웅을 해주면서 글쎄 교회에서 담근 거라면서 김치 한 통을 쭉 내미시는데 울컥하더라고요. 아니 고급 레스토랑하고 김치하고 어울리냐고요. 근데 그것도 감동이더라고요. 집에 도착해서 제가 담당자인 부담임 목사님께 이런 문자를 남겼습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고사리기 유정환입니다. 문자와 통화로만 연락하다가 직접 뵙게 되어 너무 반가웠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로 최선의 최고의 환대와 대접을 받고 돌아왔네요. 모두가 힘든 시절에 그리고 어지럽고 혼란한 이 시국에 생각지도 못한 감동과 사랑을 선물처럼 주셔서 그저 고맙고 감사할 뿐입니다. 식사도 물론이지만 동행 플러스를 통해 시간과 공간을 가득 채운 남북교회 성도님들의 정성과 마음, 또한 대표로 참석해 주신 장로님들과 수고해 주신 교역자분들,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애정어린 격려와 따뜻한 사랑이야말로 가장 향기롭고 맛나고 몸에 좋은 음식이었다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것이 좋았던 이유는 그 자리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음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오랜만에 다시금 깨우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냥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충분히 그리고 충만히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는 존재란 사실을 말이죠. 주님의 사랑으로 충분히 그리고 충만히 섬겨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이지 저도 모르게 새 힘이 생겨나는 놀라운 시간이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교육자분들과 장로님, 그리고 충주남북교회 모든 교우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충분히 그리고 충만히 주님의 사랑을 나눠주시고 베풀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사리교회 유정환 목사 드림.
네, 이렇게 이런 이 마음을 가진다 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네. 아마 우리들의 진심이 통한 것 같아요. 정말 저희들은 진심으로 섬기고 싶었고 생색내려고 하고 싶지 않고 우리를 드러내려고 하지 않고 정말 그분들을 위해서 모든 시간, 모든 순서 그분들에게 조금 더 불편한 마음 갖지 않도록 제가 배려했는데 아마 그 배려가 그 마음이 전달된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사모님들이 너무 감사해하고 너무 감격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실은 저희들이 더 큰 은혜를 받았어요. 저희들이 더 힘을 얻었어요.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준다는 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힘이 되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도저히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상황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쫓겨나면서 오늘 말씀 보니까 심지어는 그들이 또 유대인들을 선동해가지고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돌을 들어서 치려고 그랬어요. 여러분, 돌을 들어 친다는 건 뭐예요? 죽이려는 거예요. 돌을 들어서 바울을 쳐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급히 도망가면서 바울과 바나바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지? 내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돌을 맞아 죽을 위기에 빠졌지? 내가 이 일을 계속 해야 되나? 내가 왜 이런 수모를 당하는가? 그런 생각 안 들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오히려 주님이 주시는 힘을 입어서, 주님의 힘을 덧입어서 다음에 복음 전할 것으로 기쁨으로 달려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믿음의 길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예상치 못한 문제가 있습니까? 난관에 부딪혔습니까? 막막합니까? 절망합니까? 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앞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내주시고 막힌 담을 무너뜨리시고 산을 옮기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눈에는 장애물이 있고 내 앞에는 문제가 있고 내 삶 가운데 여전히 절망이 가득 차 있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주님이 힘을 주시면 넉넉히 이 힘을 믿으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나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 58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오늘 우리들의 수고와 우리의 희생과 헌신이, 우리의 봉사와 충성이 헛되지 않음을 믿으시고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로 주신 사명 잘 감당해서 더 많은 영혼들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와 손길을 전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